여러분 안녕하세요. 애비랜드TV입니다. 오늘은 데드리프트와 배근력 측정 상관관계에 대해서 영상으로 간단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데드리프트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평소 1RM 영상 한 230에서 40 정도 되는데 1RM 영상으로 측정하면 좋겠지만 허리 상태가 좋지 않아서 180kg로 5회 반복하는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데드리프트 180kg 5회를 하고 배근력 측정기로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해볼게요. 기본적으로 배근력 측정 같은 경우에 다리를 펴고 데드리프트랑은 다르게 바가 몸에 붙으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허리 부담이 있을 수 있는데 어차피 측정 한번 하는 거니까 할 때 좀 제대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빵! 좋습니다. 찍어주세요. 자, 285가 나왔죠. 285. 배근력 측정 같은 경우에 가장 중요한 건 줄길이 세팅이에요. 줄길이. 자기 키와 본인이 가장 힘을 많이 줄 수 있는 구간을 고르셔야 돼요. 뭐 신발 높이나 이런 것도 고려를 하셔서 좀 더 뭐 키에 따라서 깊게 할 수도 있는 것이고, 키가 크신 분들은 높게 세팅했을 때 몸에 붙지 않는 구간, 너무 높게 하면은 바가 몸에 붙기 때문에 들리거나 파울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잘 선택하셔서 거리를 재시고, 그 다음은 그립이에요. 그립. 그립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내 손가락을 쥐고 엄지를 같이 당기셔야 돼요. 악력 측정하실 때처럼 당긴 상태에서 좀 더 안으로 말아주고 광배를 꽉 조여주셔야 돼요. 광배를 조여준 상태에서 몸을 최대한 긴장을 유지하고 거기서 한 80%를 쭉 뽑아주시는 거예요. 뽑아준 상태에서 나머지 20을 빠르게 점프 뛴다는 느낌으로 팍! 들리면 안 돼요. 좀 더 앞에서 팍! 쳐주는 방법을 하게 되면은 수치가 딱 올라가서 아마 100대 중후반 나오시는 분들은 만점까지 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데드리프트를 어떻게 해야 배근력에 가장 효과적으로 훈련할 수 있는지 방법에 대해 한번 알려드릴 텐데요. 그냥 일반적으로 바닥에서 하는 데드리프트보다는 좀 더 중량을 높여서 rack pull이라고 하죠. rack에서 들어올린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여기서 들어올렸을 때 피크 높이 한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높이로 세팅, 혹은 조금 더 낮게 세팅을 해서 고중량 데드리프트를 실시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그립을 alternate로 하거나 아니면 훅 그립을 쓰지 않고 over grip으로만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식으로 하냐? 여기 딱 잡아서, 그렇죠, 이 구간이죠. 자, over grip으로 쥐어서 잡는 거예요. 잡고 쭉, 쑥, 하나, 쭉, 쭉, 둘, 셋. 지금 이 무게가 지금 160kg인데 어렵지 않죠? 여기서 좀 더 추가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뭐가 중요하겠어요? 일단 그립이 돼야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배근력을 잘 보시려면은 물론 데드리프트 중량도 중요한데 그립이 얼마큼 따라오냐예요. 오버그립으로 들 수 있는 중량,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쭉, 쭉, 쭉. 자, 됐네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쭉, 이런 식으로 버텨가면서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완전 가동 범위 데드리프트는 하지 말아야 하느냐, 효과적이지 않냐, 그 말씀이 아니라 메인은 이 훈련이 되고 완전 가동 범위, 풀 가동 범위 데드리프트까지 해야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메인은 이 운동이 되셔야 돼요. 항상 어떻게? 오버그립으로, 오버그립으로. 뭔 말씀인지 아시겠죠? 또 이제 악력 훈련을 악력기로 다 하는 방법도 제가 이 상단에다 영상으로 이제 링크를 시켜놓을 텐데 그 방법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시간이나 여러 가지 여유가 안 된다 그러신 분들은 이런 rack pull 훈련이나 부분 반복 고중량 훈련으로도 악력이랑 배근력 두 가지를 다 가져갈 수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훈련해 보시고, 일단 중요한 건 시험 전날에는 한 이틀, 지금 하신 훈련 자체가 굉장히 신경 피로가 크단 말이에요. 신경 피로는 뭐냐? 일반적인 근피로보다 회복력이 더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험 보기 못해도 한 이틀 정도는 리프팅을 좀 쉬시고 하시는 게 성적이 아마 좋으실 거예요. 그거 아마 감안하시고 한 이틀, 3일 정도 쉬시고 그 사이에는 그냥 기술적인 연습만 좀 하시고 시험을 보시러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아이.